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라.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어느 시대든지 그 사회의 현실을 보여주는 논쟁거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엔 국민연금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개혁의 필요성은 모두 동의하지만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에 대해선 입장에 따라 의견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연금에 대한 논쟁을 보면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세대 간의 갈등이나 저출산, 고령화와 같은 우리 사회의 문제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 사회의 단면을 보여주는 논쟁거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논쟁으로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있었던 예배의 장소에 대한 논쟁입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하는 것이 마땅하다 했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명분을 가지고 각각 제사를 드렸으며 제사장도 따로 세웠습니다. 이런 논쟁을 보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가 얼마나 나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문제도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유대인들은 로마의 세금 정책에 반대했습니다. 일단 그 세금이 너무 과중했습니다. 게다가 중간에 세리들이 세금을 거두면서 부정을 저질렀고 악하게 행동한 일도 많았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반감이 아주 컸습니다. 게다가 이방인 나라에 세금을 바치는 것은 이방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황제 숭배에 일조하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요, 이 세금 문제는 단순히 국가 정책으로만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 문제는 아주 골치 아픈 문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은가 라는 함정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고 한다면 황제를 숭배하는 사람으로 몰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도 예수님을 더 이상 선지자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메시아는 당연하게 아니겠죠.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로마의 반역자라는 죄명으로 당국에 신고할 것입니다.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는 놀라운 대답을 하십니다. 보통 이 말씀은 현대인들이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정교 분리에 대한 이야기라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속적 의무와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모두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 보여주었던 데나리온은 로마에서 사용하던 동전이었는데 가이사는 신의 아들이며 대제사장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또 가이사의 형상을 새겨 넣음으로써 황제를 숭배하는 요소를 동전에 담아두었습니다. 이 동전 자체가 우상 숭배의 요소를 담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성전에서는 드라크마 대신 세겔이라는 별도의 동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동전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래서 가이사에게 주라고 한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것에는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드라크마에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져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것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것은 누구일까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세상의 질서 속에서 살고 있으나 하나님의 통치에 속하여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가이사가 다스리는 세상에서 가이사가 새겨진 동전을 사용하면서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누가 진짜 주인인지 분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특히 이 동전을 예수님께 내놓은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보낸 사람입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속으로는 이미 죄와 우상의 질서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그렇게나 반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드라크마를 품속에 지니고 다닐 정도로 우상의 질서에 깊이 물들어 있었던 것이죠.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는 세상처럼 살라는 유혹을 아주 많이 받습니다. 그렇게 하면 가이사가 새겨진 동전이 아주 많이 생기겠죠. 그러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가이사의 세상 속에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것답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